Bonjour et bienvenue sur mon YouTube onespoonfrench.com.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사실 bonsoir라는 인사가 더 잘 어울리는 시간이에요. 지금 시각은 오전 1시 44분인데요. 자, 오늘 꼬마니꼴라로 프랑스어 공부하기 2탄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재미있는 프랑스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사실 요즘에 제가 예전만큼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이유가 방학 때잖아요. 학생들에게는 방학은 니콜라에게는 더 바쁜 때예요. 왜냐하면 저는 방학 때 오전에 특강이라는 걸 하거든요. 그러면 근무 시간이 오전 10시부터 시작해서 밤 10시 반에 제가 보통 일을 마치는데요. 이렇게 운전을 해가지고 집에 오면 거의 12시 가까이가 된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올려야지라는 마음은 정말 굴뚝 같은데 뭔가 챙겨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컴퓨터 앞에 앉으면 잠이 스르르 와서 <laughs> 제가 그동안 여러분을 많이 찾아뵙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곧 다음 주면은 특강 기간이 끝나서 이제 좀 더 프랑스어 컨텐츠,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자주 찾아뵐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할게요. 니콜라가 정말 좋아하는 꼬마니꼴라 책인데요. 여러분도 에피소드 하나만 정말 끝까지 읽어보시면 이 책과 사랑에 빠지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렉스라는 제목의 에피소드인데요. 강아지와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전체 내용을 다 다룰 순 없지만 그 중에 일부를 발췌해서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고 또 해석해보고 그 중에서 중요한 문법 사항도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Alors, on y va? 먼저 전체 이야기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En sortant de l'école, je suivis un petit chien. Il avait l'air perdu, le petit chien. Il était tout seul et ça m'a fait beaucoup de peine. J'ai pensé que le petit chien serait content de trouver un ami et j'ai eu du mal à le rattraper. Comme le petit chien n'avait pas l'air d'avoir tellement envie de venir avec moi, il devait se méfier. Je lui ai offert la moitié de mon petit pain au chocolat et le petit chien a mangé le petit pain au chocolat et il s'est mis à remuer la queue dans tous les sens. Et moi, je l'ai rappelé Rex, comme dans un film policier que j'avais vu jeudi dernier.
이 책이 정말 좋은 점이요. 정말 쉬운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오늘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 분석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인데요. En sortant de l'école, j'ai suivi un petit chien. 먼저 en sortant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거를 프랑스어로는 gérondif라고 얘기하는데요. 영어로 치면은 분사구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무엇 무엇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En sortant에 대해서는 요 뒤에 시트에서 제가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학교에서 나오면서 j'ai suivi un petit chien. 여기서 suivi는 동사 suivre, 뒤따르다, 쫓아가다라는 동사의 PP 형태거든요. 과거 분사 형태인데 j'ai suivi는 우리 그 전에 제가 복합 과거형 강좌에서 다뤘던 것처럼 여기선 복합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작은 강아지 한 마리를 쫓아갔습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전체 문장은. 그래서 학교에서 나오는 길에 저는 작은 강아지 한 마리를 쫓아갔어요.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럼 gérondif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요. gérondif는 일단 형태는 en 플러스 현재 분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뭐 이런 형태거든요. En chantant, 노래 부르면서, en dormant, 잠자면서, en étant, 뭐뭐이면서, en écoutant, 들으면서. 그래서 그 현재 분사는 그 1인칭 복수형 있잖아요. 예를 들면 aimer 동사 같은 경우에는 nous aimons 할 때 그때 aimer 동사의 1인칭 복수형의 어간인 aime에다가 거기다가 en을 붙이면 돼요. 그래서 chantant, dormant 그렇게 만드는 게 어렵진 않거든요. étant, écoutant 이렇게 현재 분사랑 결합한 형태로 쓰이고요. 보통 해석은 뭐뭐 하면서 그렇게 해석할 때가 많고요. 이제 분사구문처럼 뭐 이유를 나타내거나 조건을 나타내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은 그렇게까지 깊게 들어가진 않을게요. 이 이야기에서 나온 것처럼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되는 경우만 일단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동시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en 앞에 이렇게 tout를 사용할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면 tout en écoutant 이렇게 하면은 들으면서라는 얘기지만 좀 더 동시에 뭔가 동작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느낌이 있답니다. 그래서 gérondif의 예를 몇 가지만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Elle boit du café en écoutant la radio 라고 얘기하면 그녀는 커피를 마셨어요. 라디오를 들으면서 커피를 마셨어요 라는 의미예요. 자, 두 번째 예문 보여드릴게요. Je pensais à elle tout en voyant ses photos. 나는 이 사진들을 보면서 그녀를 떠올렸다. 그녀를 생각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앞에 tout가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그 사진을 보는 동안에 그녀의 얼굴을 떠올린 그런 것을 조금 강조하는 의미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l avait l'air perdu, le petit chien. Il était tout seul et ça m'a fait beaucoup de peine. 먼저 avoir l'air라고 얘기하면 직역하면 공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이때는 어떤 느낌을 갖고 있다. 그래서 보통 avoir l'air 다음에 어떤 형용사나 분사 형태가 와서 무엇 무엇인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perdu라고 얘기하면 길을 잃은 이거든요. 그래서 길을 잃은 것 같아라는 뜻이 돼요. Il avait l'air perdu, le petit chien. 그 강아지는 길을 잃은 것 같았고 il était tout seul et ça m'a fait beaucoup de peine. 이때 faire beaucoup de peine라고 얘기하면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강아지가 혼자였었고 그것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J'ai pensé que le petit chien serait content de trouver un ami et j'ai eu du mal à le rattraper. 이런 부분이 너무 사랑스러운 거거든요. 이 글이. 강아지가 자기를 친구를 찾게 되어서 행복할 거라고 자기가 생각했대요. 니콜라가. 그래서 J'ai pensé que le petit chien serait content. 나는 그 작은 강아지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다. De trouver un ami. 친구를 찾게 되어서. Et j'ai eu du mal à le rattraper. 이렇게 avoir du mal à 이렇게 얘기하면요. 무엇 무엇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영어로 얘기하면 have difficulty ing 이런 표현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데 어려움을 겪었냐면요. Le rattraper, rattraper라고 얘기하면 다시 잡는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를 잡으려고 했는데 잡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강아지를 잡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Comme le petit chien n'avait pas l'air d'avoir tellement envie de venir avec moi, il devait se méfier. 이때 comme은 뭐뭐 하기 때문에 접속사로 쓰였고요. Comme le petit chien n'avait pas l'air d'avoir tellement envie de venir avec moi. 여기 avoir l'air가 또 나왔는데요. Avoir l'air 다음에 de, 그 다음에 부정법이 오면 무엇 무엇 하는 것 같았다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근데 여기는 부정어니까요. N'avait pas l'air니까요. 그렇게 하는 것 같지 않았대요. 어떤 것 같지 않았냐면 avoir tellement envie de venir avec moi. 나와 정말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지 않았다. Avoir envie de 그 다음에 동사가 오면 무엇 무엇 하고 싶다, 무엇 무엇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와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이 많은 것 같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Il devait se méfier. 이때 devoir 동사는 무엇 무엇 해야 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영어의 must하고 똑같아요. 강한 추측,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se méfier라고 얘기하면 불신하다라는 뜻인데 그러면 그 강아지가 경계했음에 틀림없다. 경계했었던 것 같다. 나를 못 믿었었던 것 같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다음 문장입니다. Je lui ai offert la moitié de mon petit pain au chocolat et le petit chien a mangé le petit pain au chocolat. Petit pain au chocolat라는 말이 자꾸 나오네요. La moitié라고 얘기하면 절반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petit pain au chocolat, 초콜릿 빵의 절반을 강아지에게 주었고 그 강아지가 그 초콜릿 빵을 맛있게 먹었대요. 보통 au라는 표현이 어떤 음식에 사용되면 무엇 무엇을 포함한이라는 뜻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bonbon au chocolat 그러면 초콜릿 사탕, café au lait라고 얘기하면 밀크커피의 뜻이듯이 여기서는 초콜릿이 들어간 빵을 의미해요. 자, 다음 문장. Et il s'est mis à remuer la queue dans tous les sens et moi, je l'ai appelé Rex. 자, 이렇게 s'est mis à remuer 여기에서요, s'est mis à라고 얘기하게 되면 무엇 무엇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Remuer는 움직이는 걸 얘기해요. 특히 이제 뭐 신체 부위 같은 걸 움직이는 건데 여기서는 la queue라고 얘기했잖아요. queue는 꼬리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강아지가 너무 좋아서 이제는 막 초콜릿 빵에 홀려가지고 꼬리를 흔들기 시작한 거예요.
Dans tous les sens 이라고 얘기하면 사방으로. 여기서 sens은 뭐 감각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방향을 뜻해요. 그래서 모든 방향으로, 사방으로 꼬리를 막 쳤대요. Et moi, je l'ai appelé Rex. 그래서 렉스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왜 그렇게 이름을 지어줬냐면요. Comme dans un film policier que j'avais vu jeudi dernier. 이때 comme은 아까 나왔던 comme처럼 접속사 뭐뭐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Dans un film policier. 내가 그 j'avais vu jeudi dernier. 내가 지난주 목요일에 보았던 경찰 영화에서처럼. 이때 que는요. 그 관계대명사, 영어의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film policier가 선행사일 거고요. 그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사용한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짧게 구성해서 여러분들이 출근할 때 간단하게 들었으면 했는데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길고 좀 지루하게 되지 않았나 걱정이 돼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꾹꾹 <laughs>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Au revoir, bonne nuit. 잘 자요. <laughs>